얘들이 요번엔 광화문을 먹으면서 뭐를 하는 거예요? 여가부 폐지를 필두로 광우병 선동을 여가부 폐지를 중심으로 광화문을 먹겠다라는 거라고. 김석준님 감사합니다. 지금 얘네들 그 작업하는 거야. 이재명 아빠 아가 개딸들 이 작업이 지금 십육만을 모았다고. 그리고 이재명이 여러분 잠언을 했어요. 잠언을. 개딸들아 오 년 후에 아빠랑 권력 잡자. 이게 태평천국 운동이야. 이게 태평천국 운동이라고. 그런데 우파들이 정신이 나가있어. 이게 지금 쟤네들이 어떻게 하고 있... 인수위에서 자기 한 자리들 챙기려고 뭐 하려고 다 그거지 해서 지금 이게 이재명이 어떤 식의 전략, 이건 광화문 먹겠다는 전략이란 말이야. 광우병 선동하기 위해서 부대를 점호하고 있는 거라고. 점호 일, 이, 삼, 사 얼마까지 십육만까지 왔어. 오케이, 야 저번에 해, 혜화동보다 요번에 더 클까. 혜화동 플러스 민주노총 플러스 기타 등등 여자, 여자, 여자들 박지현을 중심으로 해서 광화문을 하고 민주노총과 기타 등등으로 광화문을 꽉 메워서 광우병 선동에 준하는 여가부 폐지 공약을 불복시킨다. 안 보여 이게? 아니 태평성대, 태평성대지. 지금 이렇게 우리가 너무 태평성대 오래 살았지. 전쟁도 없고 정치투쟁도 격한 정치투쟁도 없고 빨치산 미화하고 동학 미화를 너무 오지게 하다 보니까 이 의화단, 반역단, 체제 전복 세력 이게 안 보여? 체, 반역 세력하고 사회 전복 세력을 아주 서, 서윗하게 지금 바, 바라봐야 교양이냐? 이 난동을 진압할 생각을 안 하고 페미페미 그러니까 뭐 페미페미 그러니까 이게 무슨 서양에서 들어온 세련되고 문화적인 그 어떤 걸로 생각들 하는 거예요? 이거 문화 파괴, 문명 파괴, 사이비 종교야, 홍위병이라고. 국민의힘 당신들 지금 이렇게 정치를 하면 이 황건적 위화단에 쓸려버리는 지배계급 되는 거야. 지배계급이 반역을, 반역을 제한 못하면 지배계급은 쓸려버리는 거라고. 상황 파악을 좆도 못해요. 재경, 재명 아빠, 해경 엄마 이지랄 하잖아. 재명, 재명 아빠, 해경 엄마 이러면서 얘네들이 지금 점호를 십육만 명까지 점호를 했어. 정권 교체까지 얘네들이 몇 명을 모을 것 같아. 민주노총하고 기타 등등 진보의 재세력들이 이 페미군단 십육만 명이 가운데 서고 얘네들이 해, 해주면 여가부 폐지를 하면은 정권 시작부터 얘네들이 레임덕을 거는 거라고.
아, 역시 이래서 유재일이 필요하지. 누가 우파에서 이런 얘기해. <laughs> 자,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지금 전열을 가라, 탐욕만 앞세우면 얘네들한테 당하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얘네들한테 당하면 그럼 어떻게 된다? 그럼 우리 다시 조선으로 가는 거야. 어? 아름답다고, 아름답고 온갖 뭐 국모가 내가 조선의 국모다. 사실은 매관매직하고 나라 팔아먹은 엉뚱한 사람 일본인들이 죽였다고 우상화시키고 있는 그런 미개한 정도의 역사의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조선으로 가는 거야. 유홍준, 유시민, 뭐 승효상, 백낙청, 리영희 등등이 싸질러 놓은 조선 미화, 운동권 미화가 우리 생존 자체를 뿌리 뽑게 생겼다고. 지금 대한민국 우파 어르신들이요, 아주 냉정하게 생각해보세요. 본인들이 유학 보낸, 고급 교육 보내 시킨, 시킨 따님들 한번 점호, 점호 때려봐요. 내 딸, 내가, 내가, 내가 사회의 기득권이야. 내가 사회의 기득권이고 돈 많고 내 딸은 아주 귀족으로 키웠어. 자기 딸들 지금 성장한 십구, 이십 세 초반 딸들 점호 때려봐요. 이거 휩쓸린 딸들 진짜 많아. 세상 뒤집어 엎어야겠다고 선동돼 있는 딸들 진짜 많다고, 많다고. 열받으니 감사합니다. 본인들 딸부터가 지금 이렇게 선동돼 있다니까? 이재명 지지자로 선동돼 있는 애들이 있어. 외국 유학가, 외국 유학 모임 애들이 이재명 하고 있는 걸 내가 확인을 했다고. 각오들 단단히 하셔라. 이거 내가 보기엔 국민의힘이 페미들 잡돌이 못할 거야. 국민의힘은 페미들 잡돌이 못할 거고, 페미들이 잡돌이 한다 쳐도 반역 세력을 진압할 힘 자체가 없어. 아니 의지도 없다고요. 니트나무님 감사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엔 보수가 없어 그냥. 지금 대한민국엔 보수가 없다니까. 이, 이거 문재인 윤석열 정부는요, 레임덕이 아니라 이렇게 되면 시작하자마자 취임덕이야, 취임덕. 상대가 어떤 인간들이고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우습게 보지 말고 이재명 아빠, 아가 이런 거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라고요. 이재명은 감옥 가야 돼. 이재명은 감옥 가야 됩니다. 우리가 봤을 땐 감옥 가야 될 것 같다, 같잖아요. 대장동 사건도 그렇고. 쟤네들이 곱게 이재명을 감옥으로 보낼 것 같아요? 광화문 잡고 이걸 내전 상황으로 가지? 그리고 얘네들은 거의 대한민국에서 위화단 사건 수준으로 간다고. 그리고 얘네들은 젊은 여자애들을 선동했어. 젊은 여자애들을 선동했으니 얘네들이 이재명이 감옥 가면 얘들이 뭐를 하겠어. 죽음의 미학이 시작되지. 분신이 시작되는 거야. 얘들 처음 겪어봐? 좌파 애들, 위화단, 뭐 주사파 얘들 뻔한 거 여러분. 구십일 년에도 겪어봤고 사람 패 죽이지 않으면 누구 죽었다 그걸 가지고 얘네들 미들, 미학을, 죽음의 미학을 젊은 여자애들 분신시키면서 이재명 감옥 가는 걸 막을 거라고.
윤석열한테 돈 받았어요? 태양만밤 잘했다. 자, 봐봐. 너가 그렇게 궁금하면 내가 보여줄게. 여러분, 내 평론이 오지고 지렸으면 슈퍼챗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광고 한번 때리고 갈게요. 윤석열 지지자들이 매일 밤 돈을 준다. 됐냐? <laughs> 돈 기준으로 이, 이 그지 같은 것들이. 너가 그러면 나는 되게 뻔뻔해. 여러분, 나 돈 좀 줘요. 내가 작전 계획은 작전 계획, 부대, 군대, 뭐 기타 등등 다 싸지, 뭐 돌아다니면서 이 새끼들 어떻게 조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작전 계획을 짜고 다닐 테니까 저를 팍팍 밀어주십시오. 군인, 군자죠? 네, 군인 감사합니다. 황건적들 처단해야죠. 감사합니다. 최현정님 감사해요. 시오티님, 오토카지님 감사합니다. <laughs> 됐냐? 어. 의문점 해결됐어? 신형욱님, 제일이님, 흥부해방님, 정말 오지고 지렸다. 흥부해방님, 김재희님, 바다산하늘님, 오렌지 페퍼민트님, 유규상님, 스틸위디유님, 노나무님, 박세원님, 제일이님, 김영애스님 감사합니다. 최 김서윤님, 베어스 청나님 감사해요. 음. 김영현님, 주영님, 영규님 감사해요. 스윗드림님 감사합니다. 엠케이님 감사해요. 추, 추미달링님, 원저올백님, 목정숙님, 패밀리 실비니, 실바니아님, 제이와이유님, 까다로운님, 아이오아이님, 열받아님, <laughs> 열받아님, 돈 많은 제일이님, 유경아님, 돈벼락님 감사합니다. 시바우니님, 라르고 샘프레님, 에스비와이님, 인테리어님, 민근님님 감사해요. 정치비치님 감사합니다. 라마지님 감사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담, 나한테 계획이 있냐? 노님, 따뜻한 햇살님 감사해요. 나한테 계획이 있지. 나한테 계획이 있는데 여기서 말할 수는 없지. 지주형님 감사합니다. 내가 저것들을 일망타진한 다음에 이것 내가 계획 짜한 거예요 라는 얘기는 나중에 해드릴게요. 내가 이 개 존만한 새끼들 내 손바닥 안에 있다. 이 존만한 새끼들, 이, 이 새끼들 발작 버튼 어그로 끌기 도발하기. 응? 각수빌님 감사합니다. 썬과일님 감사합니다. 프리킴님 감사합니다.
우리 물이 몰려 이런 거 여러 여러분 오늘 이런 걸려 여론전을 해야죠. 저 새끼.